아니, 오케이, 오케이. จะถ่ายให้ หนึ่ง สอง สาม ทั้งหมด ทั้งหมด โอเค ใช่ไหม อ่ะ เดินรอบเหรอ
เดินไปนี่
ต้องอันนี้ก่อนมานี่ทำแบบนี้ก่อนซ้ายก่อนเดินทางซ้ายซอยซอยซอยซอยซอยแบบนี้ เหมือนเกาหลีเนาะ 한국 스타일이네. เกาหลีสไตล์ อากาศก็ดี 안녕하세요. 자, 저는 지금 우리 쩟페어 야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날씨가 좋아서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밖에 나와서 앉아 있네요. 네. 여기는 지금 우리 센트럴 라파오 근처에 있는 쩟페어 야시장입니다. 기존에 있던 저기 팔람까오에 있던 지역에서 이번에 또 새롭게 이쪽에 다시 하나 오픈을 했어요. 그 전에 이제 놀이공원으로 사용되던 곳이었는데 한 몇 년 전부터 여기가 이제 폐업된 상태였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넓은 부지에 이렇게 깨끗한 야시장이 들어왔습니다. 자, 야시장 좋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반가운 소식 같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안녕하세요. 와우, 아이스크림. กินเบียร์เนาะ 안녕하세요. 토스트도 있고요. 반갑습니다.
자, 저 오래간만에 방콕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야시장 구경을 하고 있어요. 여기는 이제 라파오의 지역에 있는 라파오 댄나라밋 놀이공원에 만들어진 쩟페어 야시장입니다. 4시부터 12시까지, 오후 4시부터 밤 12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네요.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굉장히 깔끔합니다. 저 BTS는 저기 하액 라파오 역으로 오시면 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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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와, 맛있겠다. 라카이, 카야, 록친도 있고요. 네, 여기 보십시오. 일단 주차장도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네, 일단 저쪽이 이제 센트럴 라파오 지역이고요. 이쪽에 가면은 이제 까세사 대학교 근처입니다. 그러니까 학교 근처여서 학생들이 굉장히 많네요. 아직 그 여행자분들은 아마 여긴 잘 아직까지는 그렇게 유명하진 않습니다. 생긴 지 얼마 안 돼서요. 네. 이제 여행자분들은 보통 이제 팔람까오 쪽 가시고 이쪽은 거의 다 로컬, 네. 그래서 태국 사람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와, 뭔가요? 여기 해산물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빠묵양도 있고요. 네. 나중에 방콕 오시면은 수쿰빗 지역 말고 이런 라파오 쪽도 괜찮습니다. 예, 로컬 지역이어서요. 네. 맛있는 맥주도 있고, 맥주 한 잔 마셔야겠는데요. 일단은 이 태국 젊은 사람들이 한국 한강 공원에서 이렇게 피크닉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여기 젊은 사람들이 이렇게 따라하는 것 같습니다. 와, 대박이죠. 저기가 이제 그 독일에 있는 무슨 슈타인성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이제 모티브로 해서 1976년에 만들어진 그런 곳입니다.
อ้อมเลือกกินได้นะต้องดูก่อนดูก่อนแล้วก็จะกินโอเคไปดูก่อนดูเมนูอะไรบ้างแค่นั้นน่ากินนะกินเบียร์ด้วยน่ากินกินเบียร์ด้วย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지금 쩟페어 야시장에 와 있습니다. 새우도 있고요. 일단은 뭐 야시장이 뭐 파는 거 다 똑같아요. 어디 가나 네, 똑같습니다. 네. 일단은 맛있는 음식을 선택하고 그리고 이제 앉아서 이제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요즘에 이런 거 유행이에요. 연어장, 뭐 새우장, 여기 게장, 게장 좋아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laughs> 가끔 합니다. 가끔 라이브 방송을 하는데요. 오늘은 야시장에 와서 오랜만에 여기 야시장이 새로 생겼거든요. 그래서 이제 새로 생겨서 지금 한번 영상을 남겨볼까 해서 한번 지금 라이브를 켰습니다. มีเมนูเหมือนกันเนาะคล้ายๆกัน ไปอิงเลย <laughs> 일단 오늘 화요일이고 이 지역 자체가 이제 로컬 지역이어서요. 어우, 한국분 한 분 보이시네. 한국 가족분 같아요. 여행자는 아닌 것 같고 왠지 교민 같습니다. 네. 이게 꿍탕. 네, 꿍탕이라는 거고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꿍탕. <laughs> 어, 와플버거인가요, 이게? 우와. 일단은 빨리 이제 음식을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아내가 밥을 안 먹었더니 좀 짜증을 좀 내고 있어서. <laughs> 밥 안 먹으면 짜증을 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식당에 가서 밥을 먹어야 할 것 같습니다.
굴도 있고요. 야자수도 있고요. 일단 평일이 이 정도니까 아마 주말에는 사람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여기도 그 전에 있던 이제 딸랏 로파이, 그러니까 로파이 야시장처럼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큰 길가에 있고 BTS 하액 라파오 역에 위치해 있어서요. 일단 접근성도 좋습니다.
สั่งได้นะคะลูกค้า
นี่써있네. 써있네. 메뉴 คล้ายๆกัน เฉยๆ มีแต่ของกิน 예, 여기 보니까는요, 여기는 옷이나 이런 건 없고요. 먹을 거예요. 술하고 뭐 식당, 음식만 있네요. 음식만. 안녕하세요. 보니까 여기는요, 다 이제 음식만 있습니다. 예, 이게 쇼핑거리 할 수 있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예. 이게 콩탕도 있고요. 립 종류도 있고요. 맛있겠네요. 아, 저요? 저 태국에 지금 산 지가 지금 7년, 지금 이제 횟수로 이제 8년 됐습니다. 태국어요? 그냥 사는데 그냥 불편함, 그냥 읽고 쓰고, 그냥 말하고, 그냥 보통 의사소통 정도는 불편함 없이 할 수 있습니다. 네. 새우장인가? 오, 특이하네요. 근데 보면은요, 태국에 뭐 오래 산다고 해서 막 그렇게 말을 유창하게 잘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요. 여기서 태어나거나 어렸을 때 와서 살지 않는 이상, 이렇게 30대 이상이나 40대 정도, 50대 돼서 이렇게 오셔서 공부해도 레벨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쓰는 말만 쓰고, 뭐 여자친구가 있던 뭐 아내가 있던 태국어 도움에는 크게 도움되는 건 사실 없습니다. <laughs> 저도 결혼 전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줄 알았는데요. 그냥 쓰는 말만 매일 쓰고 네, 그렇게 되더라고요. 예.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네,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정말로요. 쓰는 말만 써요. 네. 그 어느 정도 레벨을 이제 넘었으면은 우리 교민들이나 일반 사람이 봤을 때도 오, 굉장히 잘한다 라는 생각이 드는데, 다른 오래되신 분들 보면은 거의 수준이 비슷합니다. <laughs> 그냥 <laughs> 여자친구 있다고 해서 태국말 그래 느는 것도 아니고요. 아. <laughs> 아, 이제 배고픈데 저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 제가 오늘 우리 쩟페어 야시장 댄나라밋 지점에 와서 이렇게 한번 영상을 남겨봤고요. 네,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또 여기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요즘 제가 직장을 이제 새로 직장 다녀가지고, 네, 제가 네, 저 이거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